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죠? 자, 지금 현재 시간 월요일 날, 예, 지금 시월 이십칠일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삼십구 분. 예. 자, 금일도 시장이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은 빠지고 있는데 외인들은 거침없는 어떤 매수세, 그리고 기관도 양시장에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코스피는 이제 뭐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천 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뭐 일본의 니케이는 오만을 돌파했다라고 하는데 우리 사천이라고 하니까 너무 작네요. 예. 우리가 만 포인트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이러다가 꺾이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렇지만 한 번에 꺾여서 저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어떤 일은 크게 없을 것이다 라는 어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일은 이제 조금 이제 호신호가 들어오는 게 이제 코스닥에서도 이제 매수세가 좀 강력하게 들어왔고, 일 년 한 육 개월 만에 거의, 어, 코스닥이 구백 포인트를 탈환을 하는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엘엔에프나 뭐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삼성 에스디아이 뭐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엘엔에프는 사실 뭐 상승 양봉을 지금 그리고 있는 어떤 모습입니다. 상승 양봉. 예, 그래서 크게 뭐 문제가 있겠냐. 예, 뭐 사실 조금 차익 실현을 하면서 좀 쉬어가는 어떤 모습들을 좀 보여줄 텐데요. 예, 뭐 요 자리를 지지한다. 예, 어, 뭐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자고요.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엘엔에프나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어, 좀 오일선을 이탈하면 조정을 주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일선을 이탈하면 일단은 좀 팔아놓고, 예, 조정 받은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또 아래 텔레그램, 네, 더보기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입장하시면, 예, 추, 이제, 어, 추천드리는 대로, 예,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 추천드리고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사자라고 했는데 이십 퍼센트, 어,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진작에 제가 여기서 사보자라고 했던 분들은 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예. 또 이 자리에서 또 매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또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는 뭐 오늘까지 단일가죠. 내일 단일가가 풀리는데 뭐 내일 한 방에 이렇게 밀리지는, 강하게 밀릴 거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 강하, 일단은 뭐 수급별을 보면 외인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일단 내일은 한번 보자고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예, 지금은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어, 지금, 음, 포기를 할 자리는 아니다. 그래서 조정을 받으면 다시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오늘 조금 이제 빠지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오늘 매도세가 좀 나와요. 예, 외국인도 외국 매도세, 예, 연기금은 계속 사는데 끝난 게임이 아닙니다. 끝난 게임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를 매수하려고, 예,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음, 내일 추가적으로 뭐 밀리거나 아니면 뭐 또 이런 식으로 또 지지하는 어떤 모습들을 또 보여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 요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보셔도 좋겠고, 추가적으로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오일선 지지하는지, 또 추가적으로 밀릴 때는 직전 고점 자리에서 아마 조정의 끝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양봉으로 이렇게 킬 때 여러분들께서 매수 전략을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코스모 신소재는 어떻게 됐나요? 예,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오늘 상승 후에 조금 눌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오일선을 이탈하거나 아니면 뭐 일단은 일 차트 박스권 요 저점 자리를, 어, 이탈을 한다면 한 십일선 또는 이 직전 고점까지는 이, 이 저항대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 봐야 되겠죠. 예. 어, 그리고 이제 뭐 현대무벡스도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로봇 관련주들은 뭐 전체적으로 조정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무벡스 이런 것들은 지금 사도 됩니다. 예, 그리고 원익홀딩스 요런 친구들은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뭐 추천드리고 거의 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삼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예, 드신 분들, 이백 퍼센트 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현재 이 자리에서 사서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 가져가 보자라고 해서 끝까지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거의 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지금 나왔습니다. 아무튼 경이로운 수익이고요. 예, 매수하신 분들은, 예, 축하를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오리엔탈 정공 오늘 한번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리엔탈 정공. 자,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이 친구가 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저항대를 맞았는데, 내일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상승을 만약에 오늘 뭐 사십오 분 차트에서 양봉 지지해 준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나와서 이 친구가 뭐 삼영엠텍 같이 요런 어떤, 예, 저항 자리를 최고점, 신고가 자리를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와줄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오리엔탈 정공이 내일 만약에 뭐 바로 가지 않는다.
내일 바로 가지 않고 뭐 밑으로 꺾여 버린다라고 했을 때는 어, 조정을 주고는 추가적인 조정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요. 너무 쳐다보지 마시고, 자, 뭐 일단 우리 관세 협상에 있어 가지고 음, 어, 일단은 조선, 조선 쪽이 우리가 협상 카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트럼프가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담에 와서 조선소를 방문하겠다라고 하고, 또 시진핑과 또 이제 뭐 회담이 확정됐죠. 어, 정상회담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뭐 스몰 딜로 갈지 빅 딜로 갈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예, 그래도 어, 조금 어, 어떤 분위기는, 예, 조금 어, 치열하게 가는 것보다는, 예, 시장에 조금 호재의 역할을 하는 어떤, 예, 완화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뭐 대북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만약에 깜짝 방문해서 김정은과 만약 판문점에서 살짝 만난다고 한다면 대북주들 뭐 코데즈 컴바인은 뭐 이미 추천드려서 굉장히 많은, 예, 수익을 냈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예, 이 친구는, 예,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 예, 뭐 여기서도 매수를 했던 친구고, 자, 그리고 또 뭐 코데즈 컴바인은 이 저항대를 뚫으면 오일선 이탈할 때 끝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거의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뭐 추가적으로 뭐 매수한다라고 하면 지금 저항대에 걸려 있는 자리라 가지고 <clears throat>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런 어떤 장기 어떤 박스권의 상단에 지금 걸려서, 예, 조정을 조금 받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만난다라고 하면 급등을 할 텐데, 급등할 때는 어떻게 보면 뭐 두 사람이 만나서 어떤 결과물을 도출해낼 수는 없습니다. 예, 만난다라고 하면 일단은 뭐 우리, 어, 대통령도 같이 만날지 아니면 두 사람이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만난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좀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관련주는 뭐 인디에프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제이에스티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또 좋은 사람들, 예, 그리고 아란티, 예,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신원, 예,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어, 만난다고 하면 상승할 텐데, 맞죠? 예, 조금 눌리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씨피 시스템을 제가, 예, 어, 입장을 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렸어요. 예, 금요일도 사자라고 했고, 오늘도 없는 분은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상한가를 갖다가 좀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뭐 전략 매도하신 분도 많고, 예, 그리고 이십칠 퍼센트대 상한가 풀릴 때, 예, 상한가 못 가면 일단은 팔아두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신고가, 고가 자리, 요 자리가, 어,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 오천백 원짜리를 돌파를 못 해주면 또 조정 후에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한번 사봐야 되는 종목들은 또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뭐, 어, 에이치디중공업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어요. 예, 이십일선 돌파하면, 예, 이 에이치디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우, 이거 내일, 내일, 아, 에이치디중공업은요, 내일 이 자리에 뚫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 자리에 뚫고 나갈 것 같아요. 예, 삼영엠텍과 동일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자리가 괜찮은 종목들을 좀 말씀드리면, 에스엠백셀 요런 친구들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에스엠백셀. 그래서 요 친구는 뭐 오일선 이탈하면 그냥 매수하시면 안 돼요. 오일선 이탈하면 매수하시면 안 되고, 어, 천천히 기다렸다가 십일선을 지지하는 자리를 보시고 이렇게 가셔야 되고, 이미 매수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일선을 이탈하면 일단 컷 하는 게 좋습니다. 다른 걸 매매하는 게 좋고요. 어, 일단 저 자리에서 한번 지지해주면서 상승을 또 강하게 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환농화성입니다. 환농화성. 환농화성은 이 자리에서 추가적으로만 밀리지 않는다면 뭐 내일 미는 척 하다가 한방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 뭐 오늘 한라 엠에스 요런 것들은 매수합시다 라고 해서 매수했더니 이 친구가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갔어요. 예, 생각보다는 어, 상승이 좀 그리 강하지 않았다라는 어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로봇 관련주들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조선주들은 살짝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가니까요. 뭐 반도체 관련주들은 크게 뭐 잘 가는 친구들보다는, 예, 대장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만 시원시원하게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뭐 특별하게 이제 퀄리타스 반도체라든지 네오셈이라든지 제주 반도체, 해성 디에스, 뭐 덕산 하이메탈 뭐 이런 어떤 친구들은 상승폭이 굉장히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서운한 마음이 드는데, 지금 중요한 것은 이제 뭐 이제 이제 갈놈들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예, 위치, 위치 요런 놈들 한번 볼까요? 위치 공중에 좀 붕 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위치를 쭉 보면 굉장히 또 바닥권에 있는 어떤 친구 중에 한 종목이거든요. 이 친구가. 예, 그래서 위치는, 위치는 일단은 지금 뚫어야 할 어떤, 어, 저항 자리는 조금, 예, 괜찮게 뚫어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수급도 괜찮아 보이고, 뭐 추가적으로 만약에 상승한다면 강력하게 주지 않아도 살짝살짝 계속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뭐 휴림 로봇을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휴림 로봇은 어, 일단 오늘 조정을 로봇주들이 조정을 다 받고 있지만 요 일 차트 박스권 저점 자리를 지지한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끝까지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해성 에어로보틱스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뭐 강하게 주진 않지만 뭐 V자 패턴으로 상승이 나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터치를 한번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로보로보도 오일선을 지지하면서 잘 버텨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보로보 맞죠? 예, 그래서 로보로보도 어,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어떤 흐름이다. 예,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보스타 뭐 이런 친구들도 예, 자, 어제 종가 위에서 놀고 있죠. 예, 밑으로 어제 종가보다는 밑에서 마감을 한다면 조금 걸리는 부분도 있지만 저 자리에서 조정은 거의 좀 괜찮게 잘 받은 듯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비캠 요런 친구들은 뭐 이미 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놨던 친구고, 예, 금요일 같은 경우에 십삼 퍼센트 상승했지만 보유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들로 보여주면서 공중에 붕 떠서 이쁘게 안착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링크 솔루션, 뭐 링크 솔루션 요런 친구가 지금 예, 또 괜찮은 흐름입니다. 예, 그래서 링크 솔루션은 요 자리를 지지할 때, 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자리를 지지하면서 한 번 더 슈팅이 강력하게 나온다면 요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고점 잡으러 갈 수도 있는, 예, 어, 친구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뭐 이수화학은 오늘 조정을 좀 받는다, 그죠? 예, 이수화학은 조정을 좀 받는데, 어, 내일 한 번 더 흘러버리면 사야 될까요? 일단은 이수화학은 한 번 더 시세를 준다면 상한가 가까운 어떤 강력한 시세를 줄 거기 때문에 아무 때나 사지 마시고, 아무 때나 사지 마시고, 내일 한 번 더 밀린다라고 했을 때 뭐 이 자리를 지지해 주거나 추가적으로 밀려서 이 둘째 날 상한가 간 날 이 자리에서 양봉으로 지지 딱 하는 거 확실하게 보고 사세요. 예, 보고 사시면 다시 한 방 더 강력하게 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원익 아이피에스를 뭐 이 텔레그램을 보고 입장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렸는데요. 네, 수급 좋죠? 수급 좋고, 예, 뭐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한 어떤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clears throat> 한 군데, 한 종목에다가 몰빵을 하신 분들은 이런 시장에서 돈을 벌지를 못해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안 가면. 그래서 늘 이제 분할로 매수를 좀 해야 되는 어떤 중요한, 예, 어, 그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오늘 이제 텔레그램으로 엠투엔이 가네요.
시세포착.
예, 텔레그램으로 입장하신 분들한테 <clears throat> 오늘 카카오를 좀 사라고 했어요. 카카오 이십일선 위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이제 기관, 예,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뭐 내리지도 않고 지지하면서 오늘 치고 나가는 것은 뭐 지수가 상승하는 것도 있지만 다 이게 이유가 있겠죠. 예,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카카오하고 카카오페이를 좀 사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 입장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십일선 위로 이쁘게 올라오는 모습들, 예, 그리고 연기금 입질 들어왔습니다. 외국인하고 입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카카오, 카카오페이는 좀 중기적으로 보고 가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뭐 천천히, 예, 천천히 자리를 지금 만들어가는, 예, 그런 어떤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예, 그래서 이십일선 밑에서 굉장히 다 지지를 해주는, 예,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흘러내리지 않는다면 이제는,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예, 이제는 한번 언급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잘 좀 보셔야 됩니다. 예, 잘 좀 보셔야 되고, 어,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 뭐 이런 친구들, 카카오뱅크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를 살려고 노려 보시는 분들은, 어, 내일 밀리지 않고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버리면 그때 한번 <clears throat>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어, 가장 좋은 것은 저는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카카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창투사, 예, 뭐 인베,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오늘 좀 강한, 어, 거래량이 좀 터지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뭐, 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그렇고, 예, 그리고 예, 포바이포, 예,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뭐 투자사이기도 하죠. 예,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괜찮은데, 이제 금요일 날 힘들어하는 놈들 중에 보면 뭐 좀 이게 보면 이 천보하고, 예, 이에스에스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 천보, 그리고 후성, 요런 친구들이 지금 또 괜찮은, 예, 굉장히 바닥권이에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천보도 한번 볼까요? 예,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우리가 또 사서 한번 먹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예, 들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천보하고 후성 요런 친구들을, 어, 좀 이쁜 자리에서 매수해서, 어, 추세가 꺾일 때까지는, 어, 수익을 좀 많이 드릴 수 있는, 어, 전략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대한광통신 오늘 좀 조정을 좀 받았고요. 예, 이 금요일날 이제 강한 힘들이 들어온 친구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뭐 오늘 차익 실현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예, 아무튼 뭐 포스코 에스엠도 사보자, 퓨처엠 사보자라고 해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대로 이제 수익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지금 보유 중입니다. 예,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퓨처엠 뭐 이런 것들은 다 보유 중입니다. 그래서 뭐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지금, 예, 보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예, 뭐 그런 것도 잘 참고하시면 되겠고, 한농화성은 오늘보다는 내일 한번 강력한 시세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뭐 대진첨단 소재도 오늘 아래 꼬리 달고 있는데, 예. 뭐 유일에너테크, 유일에너테크 이런 것들은 내일 한번 더 가지 않을까? 예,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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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더 가, 한 번 더 가면서 다시 한번 꼬리를 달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잘 한번 보는 거죠. 예, 이렇게 예, 힘이 들어온 놈들의 조정을 어떻게 주는지 한번 보는 거고, 예. 뭐 세명전기 저런 것들은 오일선 바짝 붙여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좋겠고, 오늘 광명전기가, 예, 바로 깔끔하게 조정받고 난 뒤에 바로 슈팅이, 예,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네요. 광명전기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 아, 놓쳤네요. 예, 조정, 조정이 굉장히 이쁜 조정이었다. 한 번에 깔끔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끝났는데 오늘 바로 장초반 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좀 놓쳤네요. 어, 자, 뭐 다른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뭐 동일 스틸럭스 이런 것들 매수하려고 폼 잡는 분들을 이십일선 손절 한다고 생각하고 매수해야 됩니다. 저런 것들 잘못 잡으면 큰일 나고요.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이런 친구들도 오늘은 수급이 좀 빠지는데 오일선을 이탈하면 요것도, 어, 조정이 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요렇게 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뭐 <clears throat> 종목들이 이제는 뭐 좋은 종목들도 아직까지 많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중소형주의 코스닥 관련 종목들이 좀 강하게 좀 치고 나올 때가 됐지 않았나. 로봇 관련주도 상승 후에 조정, 예, 그리고 조선주들도 한번 올라왔고, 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올라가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테마들이 한번 갈지는 우리가 봐야 되겠죠. 뭐 태양광 테마도 있지만, 음, 이제는 남은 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스테이블 코인. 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도 그 중에 대장은, 어, 카카오페이다. 예. 그래서 이제 법안 발의를 어떤 형태로 할지는 아직까지 모르지만, 맞죠? 그래서 은행의 어떤 오십일 퍼센트의 어떤 지분, 그리고 뭐 컨소시엄을 거쳐서 뭐 핀테크 기업들을 갖다가 데리고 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간다. 뭐 다 해라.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나 저나 이래도 저래도 좋은 건 카카오페이는 무조건 좋습니다. 뭐 은행만 해라 그래도 카카오페이는 좋은 거고, 다 해라 라고 해도 좋은 거고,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들이 뭐 많잖아요. 예, 뭐 케이지 모빌리언스, 뭐 헥토 파이낸셜, 뭐 한컴위드, 뱅크웨어 글로벌, 뭐 더즌, 뭐 많아요. 뭐 다날, 쿠콘, 뭐 카카오페이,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부터 시작해서 많습니다. 이 중에 어떤 놈이 템버거가 나올 수 있는 스타가 될까? 그건 여러분들께서 아래 텔레그램을 보고 입장을 하시면 템버거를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반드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 개인정보는 필요 없어요. 그냥 클릭하시면 텔레그램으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어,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 내일도 한번 집중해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